여보, 나 당신한테 할 말 있어.
또 뭔데? 이상한 소리 할 거라면 아예 말도 꺼내지 마.
왜? 나 진짜 차 바꾸고 싶어. 지금 타는 거 오래 탔잖아.
지금 그럴 여유가 있다고 생각해? 우리 딸 내년에 중학교 올라가는데 학원이라도 하나 더 보내줘야지. 지금 차 바꿀 돈이 어디 있어?
우리 모아놓은 여유자금도 좀 있고 요즘은 할부도 잘 나오잖아. 지금 타는 차 팔고 모자란 돈은 육십 개월 할부로 하면 돼. 한 달에 얼마 들지도 않는다니까?
당신 며칠 전에도 그 소리 하길래 내가 안 된다고 했지? 모아놓은 돈은 내년에 전세 계약 끝나면 전세금 올려줘야 할 수도 있잖아.
에이, 요즘 금리 때문에 집값 다 떨어진다는데 집주인이 전세금을 어떻게 올려달라고 하냐? 그런 걱정할 필요도 없어.
그래, 당신 말 한번 잘했다. 요즘 다들 금리 때문에 대출도 안 받는다는데 당신은 지금 새 차 사고 싶다는 소리가 나와? 지금 차가 고장나서 안 굴러가는 것도 아닌데 대체 왜 바꾸고 싶다는 거야?
아니, 진짜 차가 너무 오래됐다니까? 장인어른도 외제차 타는데 왜 나는 안 돼?
우리 아빠랑 당신이랑 같아? 아빠도 그 전에 타던 차 십칠 년 타셨고 이제 나이도 있으니 인생 마지막으로 좋은 차 타보시라고 엄마가 외제차로 뽑아주신 거야.
생각해보면 장인어른은 낚싯대도 좋은 것만 쓰시고 골프채도 전부 새 걸로 장만하셨더라. 얼마 전에 은퇴까지 하셨는데 돈을 너무 많이 쓰시는 거 아니야?
아빠가 평생 일만 하면서 고생했잖아. 예전에 일하느라 못한 거 이제 좀 하시겠다는데 뭐가 그렇게 못마땅해? 우리 아빠가 당신한테 용돈 받아서 쓰시는 것도 아니고 괜히 헛소리 하지 말고 출근했으면 집중해서 일이나 해.
아, 진짜 아버님은 골프도 별로 좋아하시지도 않으면서 차도 혼자 좋은 차 타시고 골프채도 혼자 좋은 거 다 갖고 계시네.
당신도 나중에 은퇴하면 그때 가서 좋은 골프채 사줄게. 진짜 별걸 다 부러워한다.
그러니까 골프채는 아니더라도 차는 이번에 바꾸자. 당신 저번부터 세이랑 셋이 캠핑 가고 싶다고 했잖아. 이참에 크고 좋은 차로 바꾸자고.
캠핑이 꼭 차가 커야 갈 수 있는 거야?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 삼 년 더 타고 십 년 채워. 그럼 바꿔줄게.
와, 진짜 너무한다.
철없는 남편과 살고 있는 사십 대 초반의 여자입니다. 내년에 중학교 올라가는 딸을 키우면서 맞벌이하고 열심히 살아가고 있어요. 이제 아이도 커가고 돈 들어갈 곳도 점점 많아지는데 남편이 철이 없어서 골치가 아픕니다. 매일 입만 열면 차 바꾸고 싶다, 골프클럽 바꾸고 싶다, 징징대는 소리가 늘어났어요. 심지어 은퇴한 친정 부모님과 본인을 자꾸 비교하면서 차를 바꿔달라길래 헛소리 그만하라고 일축했습니다. 젊었을 때 철이 없던 남자도 결혼하고 아이가 생기면 정신을 차리고 가족을 위해서 열심히 산다는데 남편은 아직도 자기밖에 모르고 속 터지는 말을 하고 있어요. 그러다 얼마 전 친정아빠가 허리 수술을 하셨고 지금은 많이 회복하셨지만 여전히 거동이 편한 상태는 아닙니다.
장인어른 요즘은 어떠셔? 아직도 거동이 많이 불편하신가?
그래도 많이 나아지셨어. 요즘은 저녁마다 엄마랑 집 앞에 공원에서 한 시간씩 운동하신대. 엄마도 많이 노력하고 있으니까 앞으로 점점 좋아지시겠지.
그럼 우리 이번 주말에 내려가서 장인어른 좀 뵙고 올까? 모시고 나가서 같이 식사라도 하고 오면 좋잖아.
왜? 당신 무슨 꿍꿍이가 있어서 그러는 거 아니야?
꿍꿍이라니 무슨 말을 그렇게 하냐? 나는 진짜 순수한 마음에 장인어른 찾아뵙고 인사드리고 싶은 거지. 허리에 좋은 음식이 뭐가 있나? 도가니 수육이라도 먹으러 가면 되겠네.
솔직히 이야기해봐. 당신 저번에 우리 아빠가 이제 금주한다면서 양주 준 것 때문에 그러지? 이번에도 또 양주나 골프채라도 얻어올 수 있을까 해서 가자는 거 아니야?
아, 아니야. 사람을 뭘로 보고. 나는 진짜 장인어른 건강이 걱정되니까 그러는 거지. 다른 이유는 전혀 없어.
우리 결혼하고 지금까지 살면서 당신이 먼저 처갓집 가자고 한 적은 한 번도 없었는데 대체 언제부터 우리 아빠를 그렇게 생각했던 거야?
장인어른 걱정은 맨날 하고 있었지. 괜히 사람 이상하게 만들지 말고 당신이 연락해서 주말에 식사 약속이라도 잡아봐. 한우 도가니 수육 잘하는 곳 알아놨으니까 모시고 가자.
진짜 속이 시커멓다 시커매. 어차피 우리 아빠가 양주 안 드신다고 하니까 받아오는 건 상관없는데 너무 노골적으로 그러지는 마.
아니라니까? 이번에 장인어른이 주신다고 해도 안 받고 거절할게. 그럼 됐지?
일단 알겠어. 결혼하고 지금까지 처갓집 가는 걸 대놓고 싫어하던 남편이 이제는 한 달에 두 번씩 꼬박꼬박 먼저 내려가자 하는 겁니다. 갈 때마다 아빠가 선물 받아서 모아놓은 양주 컬렉션이나 골프채 등을 하나 두 개씩 얻어오더라고요. 어차피 우리 아빠는 허리가 아프셔서 당분간 골프도 못 치시고 이번 기회로 건강을 생각하면서 술도 끊으시겠다고 하셨기 때문에 남편에게 선물로 줘도 상관은 없어요. 하지만 너무 노골적으로 물건을 바라고 저러니까 옆에서 꼴 보기 싫어지더군요. 장인어른 건강에 대해선 하나도 관심 없고 제밥에만 관심이 있었습니다. 적당히 하는 것까지는 저도 너무 뭐라 하고 싶지 않아서 참았는데 며칠 전에 기어코 남편이 선을 넘었습니다.
내가 가만히 생각을 해봤는데 장인어른 차가 완전 새 차잖아? 그거 운전도 안 하시고 계속 세워만 두면 차가 고장나.
지금 무슨 말이 하고 싶은데? 괜히 말 돌려가며 하지 말고 본론만 말해.
아니, 그러니까 내 말은 새 차를 주차장에 세워만 두는 건 좋지 않다는 거야. 원래 기계는 계속 써주고 시동도 걸어주면서 관리를 해야 하거든. 그래서 말인데 장인어른 건강 회복될 때까지 그 차를 내가 대신 관리해주는 게 어떨까 싶어서.
진짜 무슨 헛소리야 그게? 우리 아빠 차는 아빠가 알아서 관리하실 거니까 신경 꺼. 허리가 아픈 거지 운전을 못하는 것도 아니야.
저번에 보니까 지난달 내려갔을 때랑 주차장 똑같은 자리에 차가 있더라고. 수술하시고 아예 운전을 안 하시는 것 같은데. 그렇게 오래 세워두면 차가 고장나.
차가 고장이 나던 폐차를 하던 당신이 신경 쓸 일이 아니니까 제발 그만하라고. 지금까지 양주 받아오고 골프채 얻어왔으면 됐잖아. 이제 차까지 달라는 거야?
누가 나한테 달래? 나는 그냥 장인어른이 걱정되니까 하는 소리였지.
당신이 걱정 안 해줘도 된다고. 요즘 건강도 많이 좋아지셨고 알아서 운전하고 다니실 거야. 그동안 신경 써줘서 정말 고마웠는데 앞으로는 알아서 하실 거니까 당신은 이제 관심 갖지 마.
남도 아니고 장인어른인데 어떻게 관심을 안 가질 수가 있어? 어차피 얼마 있으면 그 차도 운전 못하게 되실 것 같은데. 받아오기 전에 미리미리 관리를 잘 해놔야지.
어이가 없네 진짜. 누가 그걸 당신한테 준대? 우리 아빠가 사람이 좋아서 지금까지 봐줬더니 정신줄을 아예 놓고 사는가 봐. 아빠한테 받아온 골프채랑 양주 전부 손도 대지 마. 내가 내일 모레 다시 아빠한테 가져다 드릴 거야.
아, 그걸 왜 당신 마음대로 가져가? 장인어른이 나 쓰라고 주신 건데.
너 같은 놈도 사위라고 챙겨주신 아빠가 불쌍하다. 전부 다시 가져다 드릴 거니까 앞으로 우리 부모님 물건은 탐낼 생각도 하지 마.
와, 진짜, 이건 아니지.
아빠 차는 안 타면 바로 팔아버리라고 할 거야. 당신한테 물려줄 일 없으니까 신경 꺼. 남편이 욕심을 너무 부리는 게 꼴 보기 싫어서 전부 다시 친정 부모님께 가져다 드렸어요. 그리고 앞으로는 양주 한 병 골프채 하나도 사위한테 주지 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잘해주면 감사해야 하는 게 아니라 더 내놓으라고 머리 꼭대기에 올라가는 인간한테는 콩 한쪽도 아까워요. 어쩜 인간이 저렇게 단순한지 너무한다며 징징대는 모습이 더 속 터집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